자, 이런 것도 마찬가지야. 니네 위치 물어봤잖아. 위치. 삼에서 점 P의 위치. 위치는 반드시 뭘 더해줘야 돼? 초기값 더해줘야지 돼. 초기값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엑스 제로라고 쓰지. 우리가 위치 함수를 x라고 많이 쓰잖아. 그럼 초기값이 별거니? 시작하자마자의 위치니까 t에다 몇 넣었을 때? 영 넣었을 때 위치가 초기값이란, 초기값일 거란 말이야. 그러니까 너희는 아, 초기 위치에다가 내가 삼 초까지 위치의 변화량 마이너스 사 티 더하기 오의 dt 얘가 십일이다 라고 해서 문제에서 얘들아 영에서의 위치니까 엑스 제로 구하여라 이런 소리야. 그러니까 계산은 쉽지? 이거 적분해서 넘기면 되는 거지. 이거 괜찮니? 그래서 빠르게 답 내주면 마이너스 이 티의 제곱에 더하기 오 티 삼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십팔에 삼 넣어주게 되면 십오니까 이게 마삼이란 말이야. 마삼이 넘어가니까 얘들아 몇 나와? 십사. 이렇게 간단하게 푸시면 되는 거고. 공식 넣는 거는 따라올 거라고 믿어. 이거는.